자기야, 소금 뿌려줘.
자기야, 소금 뿌려줘.
살면서 처음으로 백수가 된 지도 어언 이 주. 여전히 알람 소리에 눈이 번쩍 떠지는 걸 보면 난 예도현처럼은 못 살 운명인가 보다. 아, 야, 예도현. 일어나. 아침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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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됐어.
아, 일어나라니까 뭔 소리야. 근데 너 아침부터 목소리가 왜 그러냐? 어디 아파?
아프니까 청춘이다.
아이, 뭐래 진짜. 예도현, 아침이라고. 얼른 일어나. 네가 어제 꼭 깨워달라며.
음, 아침 너 많이 먹어. 맛있게.
아까부터 대체 뭐라는 거야?
음, 정정현은 맛있는 거 좋아하는데 맛없는 건 절대 안 먹는데. 정정현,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어,
이럴 시간에 그냥 빨리 다녀오는 게 더 낫겠더라고.
그냥 오늘은 어딜 가지 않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그렇지만 다시 하겠습니다. 그냥 오늘은 어딜 가지 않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그렇지만 네가 그러고 싶다면야. 네가 원하는 건 뭐든 다 해주고 싶어. 그래, 그럼 그러자. 그럼 이제 우리 어디 가?
음, 아주 좋은 질문이야. 우리가 지금 어디를 가냐면 우리는 같이 하늘로 갈 거야.
뭐? 하늘?
응, 하늘. 기대해도 좋아.
패러글라이딩?
어.
어...
너 설마 패러글라이딩 해봤어?
아니, 전혀. 이번이 처음이야.
아, 그렇지? 하긴 나도 아직 안 해본 걸 정정현이 무슨 수로 해봤겠어. 이게 다 애인 보는 눈 하나는 끝내주는 정정현의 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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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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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은 또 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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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접수 받나 보다.
예도현이 그냥 스포츠도 아니고 익스트림 스포츠를 하자고 먼저 말한 게 역시 걸려. 강한 척했지만 역시 인생의 큰 변화를 앞두고 심란했던 건가?
음, 그냥?
어, 그냥?
음, 별 이유 없는데? 아, 음, 그치만 좀 색다른 게 해보고 싶긴 했어.
그럼 제대로 찾아왔네.
그렇지? <laughs> 패러글라이딩 같은 거 나 혼자서는 절대 생각도 안 했을 거야.
어, 그건 그래.
신기하지 않아? 너랑 있으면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정현, 그거 알아? 몰랐는데 우리가 거의 서울에만 있었더라고.
그걸 이제야 알았냐? 참 빨리도 알았다. 시간도 많고 돈도 많은 예도현이 지금까지 서울에 매여 있던 이유. 바로 돈도 벌고 공부도 해야 하는 나한테 모든 걸 맞춰야 해서. 어쩌면 군대보다 이게 더 부당할지도 모르겠어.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지. 앞으로는 더 부지런히 돌아다녀야겠어. 정정현, 정정현, 어때? 요즘 맨날 나랑 노니까 좋지?
어, 좋아. 너무 좋아.
그것 봐. 이젠 전처럼 나 두고 일하러 못 갈걸. <laughs> 정정현, 여기 봐봐.
어?
어어, 이거 잘 나왔다. 어때?
진짜 잘 나왔네?
당연히 진짜지. 내가 얼마나 사진을 잘 찍는데.
내가 이렇게도 웃는구나.
아, 고민되네. 이거 완전 프로필감인데.
나 프사 오늘 아침에 바꿨다.
아, 아는데 이거에 비하면 그 사진은 좀 임팩트가...
됐어. 안 바꿔도 돼.
음, 아니야. 잠깐 있어봐. 아, 둘이 완전 분위기가 다르긴 한데, 아, 그래도 예술성은 이 사진이 더... 아, 근데 이건 독사진이라 내 존재감이 좀...
아니, 아니, 내가 안 바꾸고 싶다고.
아, 그래? 그럼 뭐 어쩔 수 없고.
카페에서는 사진도 실시간으로 보내고 프로필도 당장 바꾸라고 하던 카페에서는 사진도 실시간으로 보내고 프로필도 당장 바꾸라고 하더니 이번 사진은 대우가 달라도 너무 다른 거 아니야?
네, 안녕하십니까. 성우 김민주입니다. 이번에 자기야 소금 뿌려줘 삼 부에서 예도현 역할을 맡았습니다. 우! 어, 우리 도현이는요, 어, 건물주의 참 어떻게 보면 조금 싸가지도 없고 약간 처음에 좀 재수없고 이런 캐릭터지만 또 우리 정정현, 정현이를 만나서 굉장히 또 개가천선하진 않고, 예, <laughs> 예, 여전한 성격을 보여주는 우리 <laughs> 도현이인데요. 삼 부에서 또 이제, 어, 또 지랄맞은 또 엄청 또 귀여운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니까, 어, 삼 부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부를 마친 소감은 아, 아, 이게 정말 제가 자석부를 너무 좋아했었나 봐요. 그래서 삼 부 대본을 받을 때부터 아, 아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준비해 나가면서 시사해 나가는데, 아, 이게 대본이 줄어들잖아요. 이제 남은 양이. 아, 그러면서 조금 조금 이제 아쉽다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어, 자석부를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도현이랑 정현이 그래도 어떻게 될지, 어, 본편으로 꼭 확인해 주시고 저희도 맡은 바 녹음 잘 마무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자석부 많이 사랑해주고 계신가요? 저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가끔 틀어놓고 이러는데 그 여러분들이 댓글 같은 거 올려주시면 저도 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재밌는 글 같은 거 많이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자석부 같이 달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희 이렇게 좋은 극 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작가님, 많은 성우진들, 어, 고 스텝진 분들, 그리고 종엽씨, 저 성우 김민주까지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 자기야 소금 뿌려줘 일, 이 부에 이어서 삼 부에서도 발목이 예쁜 남자 전 권투선수 현 편집샵 보안요원 정현 역할을 맡아 연기한 성우 김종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일 부 녹음할 때만 해도 굉장히 이제 적응하고 긴장 속에서 녹음하느라 과연 삼 부가 올까 이런 <laughs> 생각이 가득했는데 어느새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삼 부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삼 부 녹음을 마쳤는데요. 시사하면서 그 중간에 현이가 좀 몸이 안 좋아져가지고 어, 그 일 이후에 좀 도현이와 대화를 하는데 거기서 굉장히 좀 찡했던 게 도현이는 정말 일방통행이구나, 직진이구나, 현이를 이렇게 좋아해 주는구나 해가지고 그런 대화 내용에서 굉장히 좀 울컥했었던 것 같습니다. 도현이가 사실 굉장히 좀 사고도 많이 치고 제멋대로지만 굉장히 좀 멋있고 따뜻한 면모도 많거든요. 그걸 또 기가 막히게 연기해 주신 민주 선배님께 정말 많이 배웠고 또 굉장히 너무 막 땡깡도 부리시면서 이렇게 연기를 해주시는데 너무 귀엽고 정말 즐거운 녹음이었습니다. 저에게도 굉장히 뜻깊은 작품이고요. 자기야 소금 뿌려줘 삼 부까지 진행하면서 정말 정이 많이 들어가지고 앞으로도 시간이 많이 흘러도 저에게는 잊지 못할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저랑도 닮은 면이 많은 현이를 연기해 오면서 같이 성장한 느낌도 들고 도현이와 현이의 어떤 관계가 좀 이제 진전되면서 제가 연기해 오면서도 굉장히 보면서 뿌듯하고 굉장히 즐거운 녹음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좀 감사의 말씀을 많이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이렇게 재밌고 귀엽고 좋은 글을 써주신 오내옥 작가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연출해 주시고 편집해 주시고 촬영해 주신 오디오코믹스 제작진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당연히 같이 연기해 주신 선배님들께도 무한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정말 사실 성우로서도 이제, 이제 발돋움하는 저에게 정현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할 수 있는 기회가 닿아가지고 정말 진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같이 성장한 느낌이에요. 어, 그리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귀엽고 재밌는 작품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일상에 좀 웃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되길 바랍니다. 사실 웃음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정말 저도 하면서 많이 웃었고 감동도 많이 받았고 울컥하기도 하고 정말 저에게는 뜻깊고 감사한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행운과 행복이 깃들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정현을 연기한 김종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자석부 마지막 녹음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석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